제가 가진 성경으로 575면 열왕기하 8장 16절부터 29절에 있는 말씀 천천히 찾으십시오. 16절부터 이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요람이 왕이 될 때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요람 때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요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리하였으며 그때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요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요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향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유가 되었음이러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 왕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왕 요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아멘. 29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하 8장 하반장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선택할 때 반드시 영적인 고민을 하자 하는 이런 말씀을 함께 좀 나누고 싶어요. 우리 인생이란 것은 선택의 연속이 아니겠어요? 여러분들도 모든 부분에 있어서 선택을 합니다. 오늘 아침 뭐를 먹을까? 오늘 오전에는 무엇을 할까? 어떤 옷을 입을까? 누구를 우선적으로 만날까? 이 모든 과정이 다 우리가 선택이고 또 결단인데, 그럴 때 영적인 고민을 우리가 반드시 하자 한 얘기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프레임 얘기 많이 듣죠? 프레임, 뭐 이런 프레임으로 한다, 저런 프레임으로 한다 하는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이 신문을 통해서 또 이렇게 들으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프레임 법칙이라 frame law라 하는 것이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똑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다른 것이 아니에요. 똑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어떤 생각의 틀을 가지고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반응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반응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제가 예를 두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드릴 테니까 이게 얼마나 다른가 하는 걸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신부님에게 물었어요. 어떻게 질문했냐면은, 신부님, 기도 중에 담배를 피워도 되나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신부님이 황당해하면서 정색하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나누는 엄숙한 대화인데 절대 그럴 수는 없지. 예? 그렇게 대답했어요. 자, 들어보십시오. 이 친구로부터 신부님의 대답을 들은 다른 친구가 신부님에게 물었습니다. 신부님, 담배 피우는 중에는 기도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때 신부님 얼굴이 온한 모습을 띠면서 미소를 띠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기도는 때와 장소를 가리는 것은 아니지. 담배를 피우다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어떤 게 맞죠? 네. 이것을 보고 동일한 상황을 가지고 그 판단, 생각의 그 관점에 따라서 다르게 볼 수 있다. 이것이 프레임 법칙이에요. 하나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우리가 이런 일에 갇혀서 상황을 오도하고 있는지. 자, 여러분, 여대생이 밤에 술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하면은 사람들은 손가락질 하죠.
그죠? 여대생이 밤에 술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한다면 아마 사람들은 듣는 사람 다 아니, 학생이 공부를 해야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런 걸 하느냐고. 근데 반대로 술집에서 일하는 아가씨가 낮에 학교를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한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반응이 어떨까요? 야, 그 아가씨 대단하다. 참 대단하다고 격려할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똑같은 얘기를 제가 한 겁니다. 똑같은 상황을 얘기했는데 이 말만 바꾼 거예요. 근데 반응이 전혀 다른 겁니다. 두 번째 문제를 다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여대생이 밤에 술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한대. 그럼 여러분들이 아니 하면 손가락질 할 거예요. 반대로 똑같은 상황은 술집에서 일하는 그 아가씨가 낮에 대학 다니면서 공부를 한다는구만, 열심히 공부한대. 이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야, 그 아가씨 만만히 볼 아가씨가 아니네, 대단한 아가씨네. 그렇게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다 무슨 말씀 하는지 알면서도 대답 안 하시는 거죠? <laughs> 네. 이게 뭐냐면은 동일한 상황을 놓고 어떤 틀로 프레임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반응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은, 문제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은, 나는 과연 어떤 프레임에 매달려 있는가, 그 프레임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진실을 오도하거나 상황을 오독하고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잘 보자는 겁니다. 특별히 이 혼란의 시대, 가치관의 혼란의 시대가 아닙니까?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 이런 혼란의 시대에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할 내용이라 생각해서 여러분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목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럴 수도 있구나. 똑같은 상황에 어떤 프레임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박수를 칠 수도 있고 비난을 할 수도 있고 비난을 할 수도 있고 박수를 칠 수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 프레임 틀에 갇혀서 우리가 상황을 오도하거나 오독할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이 혼란의 시대에 정확하게 우리가 믿음 안에서 판단하고 살아갈 수 있다 하는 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가시죠? 네. 자, 오늘 본문 내용은요. 본문은 북이스라엘 왕국의 요람 왕이 통치할 때 남유다 왕국의 요람 왕 8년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아하시야 왕 1년 통치했습니다. 그 요람 왕과 아하시야 왕의 사적에 대한 내용이 소개되어 있는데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람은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반드시 그래요. 그래서 꽃집에 있으면은 꽃향기가 몸에 배겠죠. 그렇죠? 아, 이게 무슨 냄새야? 라벤더 냄새인가? 이게 무슨 국화 냄새인가? 하면서 자꾸만 이렇게 코를 대고 킁킁거리면서 무슨 냄새야? 이렇게 묻잖아요. 반대로 흡연실에 있으면은 담배 냄새가 몸에 배게 돼 있어요. 그렇죠? 담배 피웠어? 아, 내가 왜 목사가 담배 피우나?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흡연실을 있었기 때문에 몸에 밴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북이스라엘 왕국의 아합 왕국과 맺은 결혼 관계가 남유다 왕국의 유다 왕가를, 남유다 왕국의 유다 왕가를 죄악으로 깊숙이 이끌어가고 몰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이죠. 본문은 그 악의 영향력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 결혼 그게 뭐가 문제인데? 아니, 필요하면 하는 거지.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결혼을 했더니까 그 결혼 관계가 남유다, 소위 다윗 왕정의 후계인 남유다 왕국을 점점 점점 북이스라엘 왕국 아합 왕국의 바알 숭배로 끌어가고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묘사해 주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자 하는 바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 악의 영향력을 보여주면서 오늘 본문이 지적하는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째, 유다왕 여호람은 믿음의 선조인 다윗 왕의 길을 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아합의 길로 따르고 있다라고 성경이 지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뭔지 아느냐? 그것은 아합의 딸을 그의 아내로 받아 맞아들였기 때문이라 하고 성경이 분명히 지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8절, 열왕기하 8장 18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그란 것은 남유다 왕국의 요람 왕을 말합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니 다윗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그 이유가 뭐냐? 그것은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요람이 악을 행했다라고 단순히 이야기하지 않고 그 사이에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 그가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입었다라고 성경이 지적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하나 있어요. 유다왕 아하시야 왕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데 그 이유 또한 그의 어머니가 이세벨의 딸 아달랴였기 때문이라고 성경이 또 지적하고 있어요. 보란듯이 26절이죠. 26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오므리의 아들이 아합이거든. 그 왕조를 뭐라면 오므리 왕조라고 하는데 오므리의 아들이 아합인데 그 아합이 <clears throat> 소위 이세벨과 결혼을 해서 그 북쪽을 그 바알 신앙으로 채워나가지 않습니까? 물들이잖아요. 그런데 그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 누구냐면 아달랴예요. 아달랴. 그래서 그 아달랴는 오므리 손녀가 되는데 이 아달랴가 바로 아하시야 왕의 어머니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북쪽과 연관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움이 왔다 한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하시야 왕, 남유다 왕국의 왕, 아하시야 왕이 다윗의 왕의 길을 따르지 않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이유로는 그 성경이 바로 그가 아합의 집의 사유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지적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말씀이 27절이죠. 27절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8장 27절이에요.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유가 되었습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데 저는 본문을 두 가지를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는 이 선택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선택이 중요하죠. 특별히 함께할 사람을 선택하는 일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만들고 또 어떤 사람은 우리를 신앙에서 떠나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선택이 중요하다. 두 번째로 제가 살펴본 것은 악의 영향력이에요. 사람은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그 영향을 입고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영향을 입게 되죠. 제가 서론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꽃집에 있으면 꽃 향기가 나게 돼 있고 흡연실 가까이 있으면 담배 냄새가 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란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 원죄를 타고난 존재이기 때문에 선한 영향력을 많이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인간은 선한 영향력을 받기보다는 악한 영향을 받기에 너무도 너무도 취약한 존재예요. 취약한. 신앙 예를 들어봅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던 사람, 다시 말한다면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그리고 또 성경적 구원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부동산 투기를 잘하는 초등학교 여자친구를 만났어. 그런데 이 아이는 학교 때도 공부도 못하고 지질 못난 아이인데 어떻게 부동산 투기를 잘했던지 나하고는 비교할 정도 안 정도로 부동산 부자가 되어 있어요.
그럼 여러분 속이 좀 뒤집어지죠? 올 때. 예? 속이 좀 불편해. 뭐 뒤집어진다 그러면 아니 나를 어떻게 보고 그러시냐 이렇게 할 것 같아서 좀 불편해, 불편해. 예? 이 누구를 만나냐 다르다는 거예요. 영향력을 받는 거예요. 아유, 내가 이 삶을 헛살은 거 아닌가? 내가 지금 잘못 사는 거 아닌가? 그 초등학교 친구 하나 딱 만난 거로 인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까지 기독교적 세계관을 가지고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분연히 분연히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악의 영향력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선한 영향을 받기 위해서 만남에 신중해야 된다 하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 하나님 음성 듣기로 말씀드리고 마치겠어요. 살아간다는 것은 선택하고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죠. 우리는 우리가 사소한 일이든 큰 일이든 어떤 선택을 할 때 반드시 고려할 사항은 영적인 고민이 담긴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영적인 거예요. 그런 영적인 고민이 없이 선택하면 크게 영적인 손해를 보게 돼 있어요. 손해를 보게 돼 있어요. 우리가 어떤 선택할 때 경제적인 고민을 하잖아요. 고민해야 되겠죠. 또 편리함에 고민을 하지요. 무슨 뭐 교통수단이 좋으냐 나쁘냐 뭐 이런 것도 그거 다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우리가 신앙인이라면은 하늘 백성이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꼭 고려해야 될 것은 영적인 고민이 돼요. 이 선택이 영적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이 선택이 내 믿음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엉뚱한 선택을 해놓고 믿음 생활하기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반드시 영적 고민을 해야 된다. 저는 이 성경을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 다윗의 핏줄이 이어지는 남유다 왕국의 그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어떤 선택을 하는 따라서 성경이 신랄하고 날카롭게 그들의 잘못됨을 비판하는 것을 읽으면서 아, 중요하구나, 영적 고민을 했어야 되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 영적 고민을 잘 하셔서 하나님의 기뻐한 선택이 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뼘밖에 안 되는 여호람과 아하시야 왕의 사적을 다루면서 성경은 그들이 왜 망가졌지 아니? 그들이 결혼을 잘못했기 때문이야. 소위 북쪽의 아합 왕과의 사유가 되었기 때문이야 라면서 지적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악한 영향력이란 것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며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하고 판단하면서 삶을 영위하고 있는데, 하나님 그 선택에 우리가 경제성도 따져봐야 되고 생활의 편리함도 따져봐야 되고 문화도 따져봐야 되겠지만은 영적인 고민이 반드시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삶을 살아가는데 영적인 손해를 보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가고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면서 은은하고 그윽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보람있고 의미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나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는 많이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많이 체험했습니다. 하나님, 죄된 인간의 존재가 선한 영향력을 받기보다는 악한 영향력에 얼마나 쉽게 노출되어 있는지 우린 많이 봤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선택할 때 신중하게 하시고 영적 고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주님 앞에 귀한 일천번제 헌금과 감사헌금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 이름들, 그 사연들, 사연이 있는 물질이오니 주께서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을 살펴주시옵소서. 그 자상하심을 느끼게 하시고 그 구체적인 것을 느끼게 하면서 하나님 승리하는 우리 교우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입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확실하게 확실하게 믿어지기 때문에 세상 돌아가는 일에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고, 때로는 담대하고, 때로는 비전이 있고, 때로는 느긋하고, 때로는 여유 있으면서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이 물질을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월요일 날 우리 성도들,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기억하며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항암하면서 투병하는 우리 교우들도 있고요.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렇게 병원 치료를 받고 통원 치료하고 있는 우리 교우들도 있고, 하나님 시술을 받고 회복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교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사정을 잘 아신 우리 하나님께서 저들을 오늘 또 방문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영혼을 만나주시고 저들의 심령을 만나주시고 저들의 육체 위에 능력의 손, 치유의 손을 얹어주셔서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주의 거룩한 이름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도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귀먹은 자들을 듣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육신의 변화와 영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않으셨습니까? 주여, 오늘 또 그 선하신 손길로 방문하여 주심으로 영적인 변화와 심령의 변화와 육신의 변화를 온 가정 속에 허락하여 주셔서 오히려 질병이 은혜의 기회가 되고 하나님을 아는 기회가 되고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고 하나님을 확인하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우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양, 우리에 있는 모든 양들을 오늘 또 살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오늘 또 맑은 물 푸른 초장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큰 은혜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권세 있는 우리 주님의 그 능력 있는 이름으로 그 권세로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우리 모든 교우들이 받아 누리는 행복하고 즐겁고 감사한 한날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넉넉히 그렇게 하실 우리 주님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시고 돌아가십시오.